애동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 동백꽃 전문점 주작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일본의 아주 색채가 이쁘게 그려지는 그런 멋진 꽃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소개하는 이 꽃이 바로 연가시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일본 언어로는 츠바메가에시, 호꽃피기를 하고요, 통나팔개소를 합니다. 끝부분이 하나로 붙어 있다는 뜻이죠. 아, 그런데 이 꽃은 정말 색채가 현란하게 그려지는, 우리말로 순수하게 따지면 어, 어, 천연 염색을 드릴 때 헝겊을 군데군데 매듭을 지어서 염색물에 담궜다가 꺼내서 펼치게 되면, 어, 펼치게 되면 어, 나타나는 그런 문양을 홀치기라고 합니다. 아, 일본에서는 언어로는 시보리, 즉 어, 교리라고 하는데요. 이런 어, 줄로 들어가는 문양, 아, 이런 어, 문양이 분홍색과 빨간색, 또 스프레이, 점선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아주 독창적인 문양이 그려지는 멋진 꽃이 되겠습니다. 아, 요즘 계속 피고 지고 엄청나게 많은 꽃이 피었었는데, 오늘 보니까 정말 색조가 이쁘게 표현이 된 꽃송이가 피어서 제가 부랴부랴 영상을 담아 봅니다. 자, 뒤쪽에도 한 송이가 곧 피려고 부풀고 있죠. 어, 나머지 지금 꽃송이들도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많이 피고 졌습니다. 아, 그런데 개화 기간이 상당히 기네요. 이 품종이. 예, 겨우내 피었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까지도 이렇게 피고 있는 걸 보면 어, 상당히 감상 가치가 높은 개화 기간이 아주 긴 그런 어, 수성을 지녔네요. 연반시.
츠바메가에시. 예, 정말 멋지게 폈습니다. 색조가 어느 곳에서 보든 간에 예, 정말 멋지죠. 어, 밖에서는 아주 축하해 주느라고 새가 엄청 노래를 지저귀고 있네요. 예, 제비라는 뜻을 가진 꽃입니다. 아, 이걸 번역을 해보니까 한자와 일본어로 혼재가 되게 에, 표기를 하는데 연반시, 예, 원어로는 츠바메가에시. 오늘 주작원 유튜브를 통해서 어, 국내 최초로 또 소개해 드리는 것 같아요. 정말 멋집니다. 꽃은 중륜이고요. 어, 잎도 작고 아주 좋습니다. 아, 잎도 아주 단단하죠. 장가지 밀생도 아주 잘 되고요. 예, 꽃 개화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예, 나팔처럼 쫙 어, 길게 펼쳐지면 정말 호쾌함이 예, 절로 나오는 예, 그런 어, 느낌이 드는, 예, 화신부 중앙을 보면 어, 약간 어, 그린색이 예, 명암이 느껴지시죠? 어, 정말 독창적인 컬러를 가진 예, 그런 꽃, 연반시 츠바메가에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